안녕하세요. 잠실 쪽은 정말 되게 오랜만에 나와보는 것 같아요. 잠실 쪽에 예전에는 좀 많이 왔었는데 잠실 새내역 그쪽으로 시원하게 또 한잔 하러 같이 가시죠. 고고. 안녕하세요. 지금 잠실 새내점 오비펍인에 지금 왔어요. 와가지고 이거 팔찌도 두르고 이거 찍은 만큼 이렇게 금액 찍어서 이렇게 따르면 그 금액만큼 이제 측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맥주 일단 한 잔 따라왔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또 처음 해봐서 그런지 어설프네. 거품 반이네. 잘못 따른 것 같아. 일단 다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 맥주가 주로 있으니까 맥주만 좀 먹을 거예요. 그래서 맥주로 싸르르 싸르르를 먼저 하겠습니다. 저 빈속이에요. 빈속. 완전 빈속. 싸르르 싸르르 짠.
아, 이걸 이제 손으로 뭐예요? 전정부에서 아,
어, 엄청 시원하다. 이게 아까 곰돌이 그 얼음이, 그러니까 곰, 곰돌이 모양인데 이게 맥주를 얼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시원하게도 먹을 수 있고, 이게 그냥 얼음 나오면 좀 약간 조금 있으면 싱거워지잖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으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주문하신 비빔 삼겹 나왔습니다.
네. 오. 저는 여기 메뉴가 엄청 많은데 엄청 엄청 많아요. 시그니처 사 종을 지금 준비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먼저 나온 게 비빔 삼겹. 비빔 삼겹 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좀 특이해 보여. 그래서 이거 장갑으로 이렇게 비벼도 되고 아니면 그냥 젓가락으로 비벼도 된다고 하셨는데 기왕 주셨으니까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어, 보니까 이게 삼겹살이랑 이 면발, 면이 있고요. 약간 쌀국수면 같은데? 안에 야채랑 이게 채소 엄청 많아요. 어, 약간 그런 것 같다. 골뱅이 무침. 골뱅이 무침인데 삼겹살 버전? 이렇게 맥주를 저 처음 따라봤거든요. 재밌는 것 같아요. 계속 내가 따라 먹을 수 있으니까 재밌는데? 자, 된 것 같습니다. 맛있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비볐으니까요. 이렇게 삼겹살에다가 삼겹살 좀 얇으니까 이게 두 점 해가지고 면이랑 야채랑 해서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면이 엄청 부드러워요. 와우. 골뱅이 생각했는데 그거도 다르다. 약간 양념장이 그 맛 비슷해. 그 있잖아요. 비빔면. 약간 비빔면 맛도 살짝 나면서 맛있다. 먹었으니까 또 시원하게. 짠! 아. <clears throat> 여기 보니까 맥주도 이제 두 종류 있고 수제 맥주도 네 종류인가 뭐 이렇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약간 믹스해서 이렇게 먹고 약간 그런 게 있대요.
그것도 이제 해보려고요. 오늘 다양하게 맛있게 많이 마시고 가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궁금했어.
감자채전 나왔어요. 스위스 감자전을 이제 저희만의 방식으로 해석을 한 음식이고요.
아, 아,
그리고 이 야채랑 같이 드시고 조금 싱거우시면 소스랑 같이 찍어 드시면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우, 두 번째 음식 도착. 와, 이게 그 시그니처 중에 약간 제일 궁금하긴 했었어요. 감자, 감자채전, 레스티. 예쁘게 이 후라이도 올라져, 올라가져 있고. 잘 먹을게요. 음.
아, 네. 그래도 이게
음. 음. 엄청 바삭바삭해.
아, 네.
음.
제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약간 피자 같아, 피자. 여기 페페로니도 올라져 있고. 음.
아,
이거 싱거우면 이거 찍어 먹으라고 하셨는데 필요가 없는데?
그래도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보거든요. 처음에 이제 가장 이상형이 이제 표현하시기가 조금
음, 진짜 맛있다. 여기 후라이 안에는 이건 뭐지?
오시는 분들은 약간 생생한 메뉴가 있을 수 있어요.
약간 샐러드 같은 거.
웨스턴 생선이 되게 감자전. 네.
음, 아무튼 맛있어. 음, 맥주 떨어졌어요. 한 잔 더 갖고 올게요. 제가 지금 맥주 한 잔 더 따르러 간 사이에 감바스도 나왔어요. 이게 보니까 이게 도수가 제일 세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오 점 구 스타우트. 짠!
본인들이 자부심이 있는 쟁도 이제 잘 관리가 돼 있고 여러 가지, 그러니까 중복이 안 되는 맛의 여러 가지를 서비스가 두고 있으니
아, 이따가 여기다가 카스를 섞던지 레드락에다 섞던지 하면 괜찮을 것 같아.
궁금한 건 우리가 자주 가는 데들은 종류가 그리고 브랜드만
일단 어, 감바스도 엄청 좋아하는데 이렇게 오징어랑 새우랑 얘랑 브로콜리, 브로콜리.
밑에 이제 기네스는 감자빵 먹다 보면 이제 섞이는데
음, 음, 빵 자체도 너무 맛있다. 빵 자체도 약간 양념이 돼 있어서 음,
근데 두 명 이쪽으로 네,
음, 마늘, 마늘. 기름에 완전 찍어서 푹 담가서. 음. 아, 오늘 진짜 행복하네요. 짠.
아, 음. 뭔가 안주들이 맥주랑도 다 잘 어울리니까 그냥 계속 들어가네. 어. 음. 괜찮다. 별로 센 느낌이 안 드는데? 모카 스타우트랑 레드락을 섞어봤습니다. 모카 스타우트를 좀 더 많이 넣고 레드락을 조금만 넣었어요. 완전히 센 거에다가 센 거를 좀 약간 합친 것 같은 느낌? 짠. 음. 약간 그냥, 약간 아까 그냥 모카 스타우트만 먹었을 때는 그냥 굉장히 진했거든요. 근데 이걸 넣으니까 조금 더 가벼워지면서 약간 상큼한 느낌? 아니 상쾌한 느낌? 상큼? 상쾌? 어쨌든 좀 더 가벼워진 느낌. 어, 재밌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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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우, 사 종이 다 나왔어요. 너무 욕심 부린 것 같은데 또? 이 비빔 삼겹과 감바스, 볼카츠 레스티까지 모두 모두 다 나왔습니다. 와우. 오늘도 이걸로 허전한 마음을 채우러 왔거든요. 일단 이거부터 먹어볼래. 어, 이렇게 산처럼 이렇게 쌓인 또.
네. 그런
음.
업체 하면서
음. 맛이 없을 수 없는 맛이지.
가장 준비를 했고요.
음.
가장 실속 있는
여기 무슨 면이랑 샐러드랑 막 이런 게 있어요.
골라 먹는 뼈다가 준비한 그다음에 좀 젊은 친구들은 그냥
음. 제가 지금 여기 회사 오래 다녔잖아요. 근데 여직원들도 이제 뭐 많이 바뀌고 뭐 시집도 가고 뭐 하고 막 계속 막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clears throat> 다니고 있는데, 이제 뭐 그렇죠. 웬만하면 다 저보다 어리죠. 어린 이제 여직원들인데 나이가 있으면 이제 뭐 다 결혼하셨고, 근데 정말 저랑 막 뭐 작년, 작년, 재작년부터도 막 계속 뭐 남자친구가 생기네 안 생기네 막 그런 얘기도 엄청 많이 하고 서로 그랬던 이제 조금, 조금 친해진 이제 여직원이 있었는데 갑자기 정말 정말 서리 소문 없, 좀 몰랐어요. 몰랐는데 결혼한대요. 일단 한 잔. 짠.
나왔어요.
직장
십일월에 <clears throat> 그것도 십일월에 결혼을 한대요. 그러니까 한 몇 개월 만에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근데 저는 딴 사람을 통해서 들은 거예요. 왜 얘기를 안 했냐. 얘기를 하려고 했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뭐 이렇게 뭐 어떻게 됐겠죠. 이제 자기 팀부터 얘기하고 뭐 하고. 이 면도 궁금하다. 파스타.
거기에서
음.
현대 몰트라고 하는 브랜드를 브랜드에서 나온
음. 음, 맛있다. 음.
근데 이제 술이라고 하는
잠깐 뭐 때문에 화가 나는지 지금 까먹었어. 일단 레스티 한 하나 더 먹고.
우리 젊은
십일월에 한대요. 십일월에. 그렇게도 하더라고요. 급하게 이제 선을 봤다 그랬나? 소개팅을 했댔나? 그렇게 해서 해가지고 그냥 한 육, 칠 개월 만에 결혼을 하는 거예요. 와우. 항, 항상 제가 드리는 말씀, 될 사람은 된다. 이 얘기를 맨날 하니까 막 지겹네 어쩌네 어쩌라는 거냐 막 하-, 하시지만 그냥 관심사가 회사 아니면 뭐 그런 거잖아요, 사실. 아, 그리고 그것도 있었어. 내 이제 다음 달에 다른 부서에 이제 여직원이 새로 한 명 이제 들어오는데 내년에 결혼한대요. 짠.
그렇죠. 그러면 저 인형 하나하고 이만 원
그럼 저는 가봐야 되는 걸까요? 안 가도 될까요? 스텔라, 스텔라 또 왔어요. 예전에 한때 꽂혀가지고 엄청 먹은 적 있었는데 잔까지 딱 있으니까 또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 여기 따를 때 이 도수까지 다 써 있으니까 그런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내가 몇 도를 먹고 있군 지금. 짠. 오 점 영이었나 이거는? 음.
여름철 시원한 해변에 있는
아.
술에 관련된
음. 음. 소리 들리죠?
아, 저도 요즘에
음. 근데 엄청 바삭바삭해.
우리 거기 가서 보면서 운전을 하면
음. 여기 안주 다른 것도 엄청 많거든요. 엄청 많은데 금액도 막 그렇게 막 비싸지도 않아요. 맥주도 그렇고 약간 가성비 좋은? 이게 막 그 금액 대비 그러니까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삼겹살을 또 먹어야지.
근데 그런 생각에서는
음.
저희는 이제 제가 왜 이거를 핫플레스를 올리게 된 직원들 굉장히 저희 제작 굉장히
짠.
직원들이 있다라는 의심을 받았기 때문에 조금은 체계적으로 좀 뭔가 이렇게 보자.
저희가
왜냐하면 코로나도 사실은 터질다고 생각을 못 했는데 터졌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제가 에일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뭐 맥주, 뭐 술 종류면 뭐 다 좋아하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 보니까 구름 wheat ale? 그것도 이제 먹어보려고 그 전용 잔, 이게 약간 요런 잔이 있는데 그냥 어차피 거품 때문에 많이 못 따를 것 같아서 그냥 따라왔어요.
프랜차이즈를 저도 맥주 관련
<laughs> 맛있어. 스텔라를 여기다 섞어보려고요.
하고 통화를 하면서 공감했던 게
어떨까요? 제가 만든 스텔라와 에일의 만남. 짠!
그 계기가
왜냐면 이제 딸도
앞으로 시장 자체가
너무 조금 섞었나? 에일 맛이 강하네.
앞으로 시장은
어, 지금 보니까 여기 문어도 들어있었구나. 오징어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약간 문어, 문어 같은데? 감바스?
그래서 뭔가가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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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clears throat> 다 가라, 가. 가란 말이야. 난 괜찮아. 난 괜찮으니까. 그래서 되게 어린 직원이 있어요. 지금 막 이십 대 이제 막 중반 되는 어린 여직원이 있는데, 제가 지금 연애를 막 한참 하고 있길래 결혼하고 이 회사에서 할 거니? 이제 혹시 어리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이직할 수도 있고 모르겠어요. 하길래 여기서 하면 내 환갑잔치에는 꼭 와라. <laughs> 처음에 이해를 못 하더라고. 뿌린 돈이 너무 많다 나는 지금. 난
최대한 솔직히 작게 만들면 알갱이 숫자가
뿌린 돈이 너무 <laughs> 오늘 너무 욕심을 부렸나 봐요. 맥주에다가 안주를 네 개나 시켰으니 와우. 이것도 또 싸가야겠지? 짠.
주문 받았잖아요. 근데 그게 어느 날 갑자기 큰 브랜드들이 바꾸면서
근데 내가 지금 맥주를 한 네 잔째? 물론 약간 거품이 많긴 했지만 와, 근데 막 들어가네. 맛있으니까. 맛있어가지고. 어? 이거 뭐야? 아, 원래 이렇게 큰 거였구나. 어, 이렇게 크... 아, 오, 아까 제가 먹었던 거는 꼬마였고, 이게 밑에가, 저는 이게 그 꼬마가 계속 쌓여있는 줄 알았거든요. 어, 그래서 칼이 필요하다고 하셨구나. 몰랐어, 몰랐어. 오, <gasps> 이렇게 큰 거였구나. 오, 안에 막 치즈 막 들고 막 그랬어요.
오, 몰랐어. 모르고 위에 것만 먹었네? 이걸 이렇게 먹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이거 치즈 있는 거를. 음. 음. 아까 위에 조그맣게 있었던 건 치즈 없었거든요. 이게 치즈가 들어있으니까 더 맛있네. 모르고 그냥 지나갈 뻔했네. 어쩐지 칼이 필요하다고 하셔가지고 필요가 없을 텐데 왜, 왜 필요하지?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배 엄청 부른데 지금 계속 들어가네요. 그냥 카스 생맥주랑 레드락이랑 섞어서 왔어요. 근데 <laughs> 너무 제가 너무 진짜 아무리 너무 못하나 봐요. 이게 왜, 왜 안 되지? 왜일까? 일단 그냥 먹자. 짠.
전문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혹시 나오는 거야.
아, 근데 이게 잔이 얼음잔이니까 너무 좋다. 아까 그 곰돌이도 보여드렸잖아요. 제가 집게로 이렇게 찝어서 잘 안 보였을 수도 있는데 곰돌이 얼음도 넣으면 이게 시원한 맛이 계속 되니까. 근데 지금은 제가 이걸 믹스하려고 얼음은 일단 안 넣었어요. 와우. 아, 다들 근데 진짜 잘들, 잘도 가네 정말. 어떻게 그렇지? 그, 그게 저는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뭐 연애야 뭐 연애는 뭐 하, 할 수도 있고 뭐 아닌가? <laughs> 근데 겨, 결혼하는 거 너무 신기한 것 같아 진짜. 그것도 육 개월 만에. 그리고 다음 달에 올 직원은 얼마 만에 결혼하는 걸까? 음. 음. 버섯도 좋았다. 음. 맛있다. 괜찮아요. 저는 계속 이렇게 먹, 먹으러 다니면 되니까요. 같이, 같이 먹으러 다녀요. 짠.
중국이
배부르다. 저번에 그 영상에서 배바지 입었다가 막 똥배 때문에 막 난리 났던데 지금 똥배 나올 수도 있지. 많이 먹는데 막 흉하다고 막. 많이 먹으면 원래 그런 거예요. 근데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자리도 넓고 뭔가 친구들이랑 이렇게 와도 좋고 회식하기도 좋고 저는 약간 그런 곳만 찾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것은 화장실이 안에 있어요. 여기 딱 toilet 표시가 있어. 여자분들은, 여자분들은 특히나 또 그런 거 있잖아요. 화장실 안에 있는 거 중요하지. 안주도 맛있고 모든 것이 완벽했다. 약간 씁쓸했지만 완벽한 하루였다. 짠! 여기 와인도 이렇게 이거 찍고서 먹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 잔씩도 이렇게 먹을 수 있으니까 가-, 와인 좋아하시는 분, 맥주 좋아하시는 분 오셔가지고 막 소주도 있어요. 그러니까 막 다양하게 좋아하는 것대로 와가지고 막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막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막잔, 막잔.
그 자체가
그 인간관계
통통통.
술, 생, 술, 싸.
잠실 쪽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좋네요. 새로운 느낌, 새로운 기분. 이제 막 이제 좀 잘 다녀봐야 될 것 같아. 여기저기 잘 다녀야지. 그렇죠? 오늘도 너무너무 푸짐하게 잘 먹고 제 허전한 허한 마음, 왜 나는 그것은 안 될까? 도대체 왜 결혼은 안 될까에 대한 고찰에 대한 심도 깊었든 안 깊었던 대화를 나눴던 정말 맛있는 즐거운 유익한 한 끼였습니다. <laughs> 제가 아직도 너무 밖이 밝아. 아, 낮술은 좋은 것이야. 어쨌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계속 계속 우리 영원히 십만, 백만, 천만, 이십 년, 삼십 년, 뭐 그때, 그때 어떤 분이 칠십 년까지 된다고 했는데 어쨌든 그 백 년까지 합시다. 백 년까지 영원히 함께 합시다. 감사합니다. 이거지. 감사합니다. 원, 투, 원, 투, 원, 투, 원, 투, 쓰리, 포. 안녕. <laugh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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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볼 하트.